안녕하십니까. 성공학개론입니다. 최근 한화솔루션을 중심으로 국내 태양광 기업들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EU를 중심으로 에너지 안보 중요성이 다시 부각되면서 특히 태양광이 주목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EU는 오는 2025년까지 태양광 설치량을 2배로 늘리고 2030년까지 누적 태양광 발전 설치량을 600기가와트까지 확대할 방침입니다. 폴리실리콘 등 원자재 가격 상승이 태양광 모듈을 비롯한 제품 가격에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지난해 원가 부담에 적자를 면치 못한 관련 기업들이 올해부터는 이익을 회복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진호 미래에셋증권연구원은 올해 한화솔루션 영업이익은 1조 812억 원으로 전망한다며 컨센서스 대비 전망치가 상회하는 이유는 예상보다 빠른 태양광 부분 흑자 전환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그는 에너지 안보 이슈가 불거진 데다 셀 모듈 가격 인상이 본격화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백영찬 KB증권연구원도 태양광 사업의 어두운 터널이 끝나고 있다며 중국 봉쇄 조치와 물류 이슈로 웨이퍼 가격 하락이 예상보다 지연될 수는 있어도 큰 흐름으로 보면 태양광 모듈 수익성 개선이 맞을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에는 태양광 관련주인 한화솔루션, OCI, 신성ENG 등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